저희가 파이썬으로 웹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이 Streamlit이라고 하는 패키지를 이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패키지를 이용을 하면 가장 큰 단점이 이 유아이라든지 디자인이 조금 획일화되어 있고 전문적인 느낌이 조금 부족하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나만의 Streamlit 웹 서비스를 나에게 맞춤형으로 폰트라든지 색감이라든지 전체적인 디자인을 바꿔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다룰 모든 예제 코드는 이 GitHub repository에 있고, 제가 시작을 하는 이 원래 코드는 이 메인에 있고, 최종 코드는 업그레이드 부분을 눌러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첫 번째로 이 유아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이 왼쪽에 있는 사이드바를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보통은 이 패키지에서 파일을 만들고 pages라고 하는 폴더를 만들고 여기에 각각 파이썬 파일을 추가를 하면은 그 파일 제목으로 별도의 페이지들을 하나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제목이 다 파일명으로 되어 있고 좀 보기가 불편한데, 이 부분을 그 최근에 나온 네비게이션 위젯을 이용하면 훨씬 더 깔끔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할 게 저희가 원래 첫 화면에 있었던 부분을 페이지로 넘겨주고 파일 이름을 일단은 챗이라고 간단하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다시 app 점 py 파일 하나를 완전히 새롭게 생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Streamlit 패키지를 가져와 주고 에스티 점 페이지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각각의 페이지를 정의를 해줍니다. 이 페이지 각각이 경로가 어떻게 해당하는지 그리고 그 제목을 구체적으로 하나씩 그 내용에 맞게 정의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에스티 점 내비게이션이라는 걸 이용을 하면은 첫 번째 있던 대화 내용은 AI 서비스라고 하는 범주의 그 두 번째로 각각 나오는 리포트라든지 비슷한 페이지들은 저희가 리포트라고 하는 카테고리에 묶어서 리스트 형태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page 점 런을 이용을 해주면은 다시 새로 고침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AI 서비스 그리고 리포트 그리고 각각의 페이지에 대한 이름까지도 저희가 추가를 해서 조금 더 각각의 페이지를 잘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해볼 수 있는 게 이 아이콘들을 조금씩 수정을 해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왼쪽에 있는 내비게이션에서도 각각에 해당하는 아이콘을 추가를 하거나 챗 메시지에 해당하는 부분에서도 저희가 아이콘을 맞춤형으로 원하는 대로 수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각각의 페이지에 대해서는 아이콘이라고 입력을 해주고 여기 이 아이콘 안에 저희가 문자열도 넣을 수가 있는데 Streamlit에서는 구글에서 만든 Material Icon이라는 것을 자체적으로 잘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챗봇은 챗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 챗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 각각의 아이콘마다 아이콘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콘 이름을 복사를 해줍니다.
어, 여기에 콜론, material, 슬래시 그리고 방금 저희가 복사했던 챗 마지막으로 콜론으로 닫아주면은 이렇게 챗 모양으로 각 페이지 앞에 아이콘도 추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다른 페이지들도 다 아이콘을 추가를 해서 새로 고침을 눌러주면 아이콘들이 다 추가가 됐습니다. 챗 메시지라고 하는 것도 아바타라고 하는 인자를 받아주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을 이렇게 아이콘이 이 역할이 비서일 때 그리고 사람일 때를 다르게 해주고 아바타를 추가를 해주면은 바뀐 아이콘을 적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사용자 아이콘도 바꿔주고 에이아이 아이콘도 바꿔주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눌러주면 이 대화 내용에서 아이콘도 바꿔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저희가 해볼 수 있는 게 이 글꼴 폰트를 한번 바꿔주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폰트가 이 Pretendard라고 하는 폰트인데 여기서 폰트를 다운을 받아줍니다. 그래서 폰트를 보통 받아주면은 뭐 점 티티에프 그리고 variable로 끝나는 파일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폰트가 다 하나의 파일로 모여져 있는 파일인데 이거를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폴더 하나를 만들어 줄 건데 static이라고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고 복사를 했던 파일을 추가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폰트를 적용을 해주기 위한 그 폴더 하나를 더 만들 건데 점 streamlit이라고 만들어주고 여기에 다양한 환경 설정을 해줄 수 있는 config 점 toml 파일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폰트 파일을 저희가 인식할 수 있도록 설정값 하나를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우리 폰트 파일이 있는 파일 경로를 알려주고 폰트 이름도 pretendard라고 정의를 해줍니다. 이렇게 폰트 설정을 먼저 해주고 저희가 테마라고 하는 거 안에 이 pretendard라고 저희가 만들어줬던 폰트를 적어주고 이 폰트가 만약에 없을 때는 그 다음에 적용될 폰트를 추가를 해주고 저장을 해주고 앱을 한번 종료를 해줬다가 다시 앱을 한번 실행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개발자 도구에서 한번 확인해 보면은 폰트가 Pretendard라고 제대로 지금 적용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제목에 해당하는 글자가 조금 지나치게 큰 느낌을 저는 받고 있어서 이 부분도 한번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우리가 markdown 형태로 보고서라든지 내용들을 좀 보여주려고 할 때 이 자체를 그대로 보여주면은 조금 이 heading들이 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config 점 toml 파일을 조금만 수정을 해주면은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저희가 추가를 해볼 수 있는 게 이 base font size라고 하는 거를 이게 기본은 십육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저희가 예를 들어서 십사라고 하면은 저장을 한번 해보고 새로 고침을 눌러보면은 전체적인 폰트 크기를 조금 줄이거나 늘리거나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heading에 해당하는 글자 크기는 저희가 heading font sizes라고 하는 속성을 이용을 해주면은 heading 일, heading 이, heading 삼, heading 사 순서대로 저희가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이 알이엠이라고 하는 거는 이 기본 폰트 사이즈 대비해서 몇 배로 큰지를 비율로 보여주고 있는데 어, Streamlit에서 지금 설정을 하고 있는 기본 값이 이 값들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만약에 조금 더 줄여주고 싶다고 하면은 저희가 샵을 추가해서 주석 처리를 해두었고, 이렇게 일 점 칠, 일 점 오, 일 점 이, 일로 조금 크기를 한번 줄여보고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새로 고침을 눌러보면은 그 제목에 해당하는 글자 크기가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그 방금 저희가 바꿔줬던 헤딩 폰트 크기는 한 이 주 전에 출시가 된 가장 최신 버전의 패키지에서만 작동을 해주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작동을 안 한다고 하면은 패키지 버전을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해보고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조금 더 깔끔해졌는데 그 다음으로는 한번 색상도 바꿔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config 점 toml 파일에서 주 색상에 해당하는 primary color랑 백그라운드 컬러, 배경색, 그리고 두 번째 배경색, 그리고 텍스트 이 네 가지를 크게 바꿔주면은 저희가 원하는 스타일로 한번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챗지피티 스타일로 바꿔달라고 제가 챗지피티 요청을 해서 이런 색상들을 한번 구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저장을 해서 한번 새로 고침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챗지피티 느낌이 나도록 전반적인 색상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 토스 느낌으로 조금 색깔을 바꿔보고 싶다면은 이렇게 전체 토스 페이지를 저장을 해주고 챗지피티에 입력을 해주고 저희가 이 속성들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토스 느낌대로 위 색상들을 바꿔줘라고 요청을 하면 이렇게 바뀐 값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거를 지워주고 그리고 새로 고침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토스 느낌으로 이 주요 색깔은 또 파란색을 유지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훨씬 더 깔끔해진 색상도 저희가 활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 자세히 보면은 이 모서리가 지금 약간 둥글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완전 각지게 하거나 더 둥글게 하거나 이 border radius라고 하는 부분을 저희가 조정을 해서 전반적인 디자인의 느낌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base radius 그리고 button radius라고 하는 속성의 값을 저희가 정해주고 이걸로 바꿔줄 수가 있는데 기본 스트림릿은 영 점 오 알이엠입니다. 이 숫자보다 조금 키워서 조금 더 둥글둥글한 느낌으로 전체적으로는 일로 해두고 그 중에서 버튼에 해당하는 건 특히 이로 한번 바꿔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버튼하고 전체적으로 느낌이 더 둥글둥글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이 맨 오른쪽 상단에 불필요한 버튼들이 존재를 해서 어, 실제로는 이 버튼을 안 보이게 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유아이에 해당하는 hide top bar를 true로 바꿔주고 클라이언트에 해당하는 툴바 모드를 뷰어 모드로 바꿔주고 저장을 해주면 이 위에 있는 버튼들이 안 보이고 훨씬 더 깔끔하게 디자인도 바꿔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이 내비게이션 툴하고 그리고 config 점 toml에서 다양한 테마들을 바꿔주고 폰트나 색감이나 아니면 전체적인 유아이를 바꿔줘서 조금 더 근사하게 한번 디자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